네, 저는 레몬하우스 김선혜 대표라고 합니다. 레몬하우스를 좀 설명을 드리면, 레몬하우스는 전국에 33개의 지점을 가지고 있는 인테리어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저랑 만나고 계신 이곳이 서울에 이번에 만들어진 송파 지점이죠. 서울 본점 송파 지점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. <laughs> 송파 매장 같은 경우는 가구, 그리고 마루, 조명 관련된 스위치 일종들도 있으실 수 있고요. 타일 등등의 많은 자재들을 한 번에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특히 우리가 오셨지만 마루 관련돼 가지고 저희가 고객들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좀 잘 공간들을 마련해 놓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뭐 좋은 점도 있고요. 또 아쉬워하는 부분도 사실 있으시긴 합니다. 고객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, 제가 생각한 노바마루의 아주 장점은 사실 디자인들이 일반 마루들과 다르게 특색들이 항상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특색들 때문에 사실은 노멀한 부분들이 좀 이렇게 지루하시거나 좀 식상한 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긴 하고요. 반대로 아주 이렇게 내향적인 분들, 디자인의 어떤 것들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폐쇄적인 분들은 사실은 또 너무 마루를 좀 이렇게 조금 너무 과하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요. 그건 좀 개인 취향 차이인 것 같긴 하고요. 사실은 이제 시공을 해보고 나면 확실히 때깔이라 그러죠. 때깔이 아주 괜찮게 나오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. 또 뭐 다들 알고 계시긴 하겠지만 이제 노바마루는 국내 생산 제품이다 보니까 또 자재에 대한 어떤 질이나 상태도 사실은 퀄리티가 좋다고 제가 판단하고 있고, 또 이 매장 보시면 이 매장 여기도 지금 우리가 <laughs> 너무 깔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예쁘게 잘 깔려져 있고 그렇습니다. 먼저는 여기 들어오자마자 있는 아주 메인 공간이죠. 대면형 주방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될 것 같고요. 아주 고급스럽게 무게감 있는 형태의 메인 대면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특별하게 조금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레벨고라는 우리가 기기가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, 이 공간들이 보였다가 우리가 좀 숨기고 싶을 때 이 레벨고 이제 가구 기기를 통해서 이 공간을 숨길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이 공간은요, 저희가 자랑하는 공간이기도 하고요. 가구 관련된 부분들을 자세히 볼 수 있는 공간인데, 특별히 볼륨하고 페펠레에 대한 자재들을 좀 잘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형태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 열어보시고 만들어져 이쪽도 보시면 이쪽 가시면 사실 가구의 도어의 형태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각종 가구의 도어의 형태와 색감들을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배치를 해놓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보시면 이제 또 이런 대리석들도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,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서 같이 비교해 볼 수 있도록, 그리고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자재 선정이 아주 유용하게 만들어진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책갈피처럼 책장을 넘기면서 앞뒤 공간들로 마루를 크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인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책장을 넘기면서 보실 수 있도록 해서 큰 면적으로 전체 패턴과 색감들을 확실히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공간이고요. 보신 것처럼 노바마루 블랙 라벨 형태도 잘 나가는 우리 제품들을 우선적으로 저희가 배치를 해놨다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체 느낌들을 같이 보시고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형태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쪽 편 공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신발을 신거나 아이들 신발을 신길 때 좀 편하게 이제 할 수 있도록 벤치 형태로 만들었고, 벤치 형태지만 좀 예쁘게 하기 위한 어떤 이제 요소들이, 인테리어 요소들을 좀 저희가 강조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공간은 저희 욕실존 공간 중에 하나인데요. 타일 자체가 이제 1200에 600 사이즈로 아주 대형 타일이 들어가 있는 이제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보신 것처럼 여기 샤워 공간, 또 세면기 공간, 조형 욕조들 보셨던 것들로 이제 많이 선호하시는 것들이 계시죠. 그리고 매립형 수전들, 또 샤워기 수전 것들 다 배치를 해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가 또 여기 타일존을 설명을 드릴 건데, 이 타일존은 사실 고객님들께서 고르시기가 참 쉽지 않은 제품이긴 하세요. 그래서 가지수라든지 그리고 어떤 디자인들을 좀 보기 힘드신데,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잘 반영해서 한 곳에서 잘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공간이고요. 들어오시면 이제 좀 큰 타일들, 요즘에 선호하시는 큰 타일들을 저희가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류가 참 많이 있어서 선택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시고요. 또 원하시는 색감이나 원하시는 패턴들을 고르시는데 아주 적합하게 만들어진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곳은 타일존에 이어서 우리 도기존이라고 부르는데요. 고객께서 사실 대부분은 도기를 고르실 때 카탈로그로 봐서 고르시면서 좀 어려운 점이 많으신데, 실물로 보시면서 사이즈가 이 정도가 되는구나, 그리고 색감이 이런 색감의 이런 형태의 수전과 샤워기를 고를 수 있구나 라는 형태로 만들어진 곳이라 보시면 되고요. 직접 보시면서 원하시는 사이즈, 원하시는 색감, 원하시는 형태를 선택하기 쉽게 만들어진 공간의 도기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노바마루와 또 이렇게 즐거운 인터뷰도 있었고요. 간단하게 저희 인테리어, 레몬하우스 인테리어 매장 소개를 간단히 해드렸는데요. 이런 좋은 시간 주신 노바 담당자분들께 감사드리고, 또 우리 고객분들께는 우리 레몬하우스 송파점 많이 찾아주셔서 이런 자재도 보시고 또 이런 기회들을 잘 누리셨으면 좋겠고, 또 우리가 이렇게 송파점으로 끝나지 않고요. 이제 우리 인테리어 찾는 많은 고객분들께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가 지점들을 또 많이 만들어서 가까운 곳에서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노력하고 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 또 우리 송파 매장 많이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